아까 저희가 처음에 오프닝 때 내기 했잖아요.
야, 이거
제일 중요한 거예요.
네네네.
지켜야 돼요.
약속. 우리 뭐 황규영 씨도 맞으시는 거죠?
저희가
서수경 씨한테.
<laughs> 아니 서수경 씨, 차수경.
영치.
차수경 죄송합니다.
예, 예, 예. 아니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내기는 내기니까 지켜야죠.
예.
아, 손바닥으로 하는 건 어때?
어, 좋다. 어, 좋은 생각이에요.
안경 좀 벗어주시고.
안경 벗으셔야 될 것 같은데.
하하, 나 좀. 아, 나 좀. 야, 이렇게까지 가야 됩니까?
벗으세요.
안경 좀
예.
아.
벗어주시고.
자.
네. 카운트.
하나, 둘.
어머! 어머! 뼈로 맞았어. 오, 솔직히 정말 떨려요.
왜요?
진짜 대역죄인이 된 것 같아요.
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벌칙은 저렇게 해야 됩니다.
벌칙 벌칙이니까요.
아니, 왜 그러세요?
예.
예, 이나 씨 괜찮습니다.
예, 괜찮겠죠?
자, 백불 도전 특집에 백불을 달성한 주인공을 일단 박수부터 한번 치고 시작을 할게요.
예. 예. 사실 이 노래는 이천구 년이죠?
맞아요.
예.
아니 근데 이 노래의 이미지 때문인지 조금 연배도 좀 높을 것 같았고 실례지만 나이 여쭤봐도 될까요?
예. 어.
저 지금 서른네 살 팔삼.
어?
네, 그 노래
오.
그럼 이 노래를 몇 살 때 부르신 거예요?
스물여섯 살 때 불렀어요.
아. 아 근데 괜찮아요. 그런 감정이 살아요?
어, 근데 정말 힘들었어요. 제 원래 성격이 화가 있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황규영 씨랑 다르게. <laughs>
아, 진짜 황규영 씨랑 이 노래가 잘 맞아요.
아 잠깐만. 아니 잠깐만.
나는 문제 없어가 차수경 씨랑 맞고 황규영 씨는 이 노래랑 진짜 딱 맞아요.
어, 진짜 바뀌어야 된다.
아니 내가 언제 그 화를 잘 낸다고 얘기한 적은 없는데 그 화.
어.
지금도 좀 화나신 거예요?
아니 지금 그냥 화는 안 나고 좀 욱하네요 지금.
좀 힘들긴 했었는데 이게 이렇게 저의 대표곡이 될 줄은 몰랐어요.
근데 씨씨엠 활동을 또 주로 하신다고.
<laughs> 아, 네.
교회 분들은 차수경 씨가 이 노래 부르셨다는 걸 알고 계시죠?
어, 알고 계신가요?
네, 처음엔 모르셨다가 나중에 아시고서 이제 교회에서 불러달라고.
이 노래를 교회에서요?
교회에서요?
이 노래가 교회에서
교회뿐만 아니라 뭐 결혼식 축가라든지
이게 축가란 왜 너를 다시 만나서 이게 이게 축가라고요?
아니면 뭐 돌잔치나 자... <laughs> 마지막에 멘트는 그래도 용서하셔야 됩니다라고 멘트 마무리.
아, 그러니까 이 노래를 다 하시고 그래도 용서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마무리를.
네, 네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